교육부가 지난해 말 내놓은 직업계교 현장 실습 보완 방안에 대해 광주에서 첫 권역별 현장 설명회를 가졌습니다.
교육단체들은 현장 실습생들을 죽음으로 내몰았던 실습제도를 다시 부활시킨 것이라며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백지훈 기자의 보도입니다.
교육부가 지난해부터 조기 취업형 현장 실습제를 폐지한 것은 현장 실습생들의 잇따른 사망사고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1년 만에 취업 준비 통로인 현장 실습이 위축돼 취업률이 떨어졌다며 지난달 말 개선안을 내놨습니다. 직업계 고등학교 현장 실습 개선안 광주 설명회에서 교육부는 현장 실습 기업 선정이 강화되면서 기업 참여가 급격히 줄었다고 말했습니다.
안전한 그런 상황에서 현장 실습을 하고 있다는 그런 성과지표가 보입니다만, 한편으로 현장 실습에 참여하는 기업 자체가 우리 아까 말씀드린 선배 교장 선생님들이 말씀하시는 것처럼 공포스러울 정도로 줄어드는 겁니다.
지난 2016년 3만 1,000여 곳이던 현장 실습 참여 기업은 지난달에는 절반 이하로 줄었고 참여 학생도 2016년 6만 명에서 3분의 1 수준으로 급감했습니다. 현장 실습 개선안은 3학년 2학기 한 학기 동안 현장 실습을 실시하고 참여 기업 확대를 위해 선정 기준도 완화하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교육 시민단체들은 아직도 실습생 안전이 위협받고 있다며 규제 완화는 개선이 아니라 개악이라고 반발했습니다.
현장에 나가면 아이들의 교육의 형태가 아니라 저임금 노동력으로 이용되는 사례가 너무나 많고요. 실제로 저임금 노동력도 문제이긴 하지만 그 안에서 각종 노동인권 침해 사례가 많이 발생되고 있고요.
교육부는 현장 실습 개선안 권역별 설명회 내용을 초중등교육법과 직업교육훈련 촉진법 등 관련 법령 개선안에 반영할 예정입니다. KBC 백지훈입니다.